우리 그 얘기 해볼까요? 저는 고등학교를 문과 나왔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한국지리, 그 경제, 그리고 세계사 이렇게 세 개를 들었던 것 같아요. 우리 유니버스는 뭐 들었어요? 고등학생 유니버스. 이게 없어졌나 이제? 있죠 아직. 쌍윤이 뭐예요? 쌍윤이 뭐야? 쌍윤이 뭐지? 윤리와 사상인가? 한지세지? 한지세지가 뭐야? 아, 한국지리 세계지리. 아, 이거 원래 이렇게 다 줄여서 말해요? <laughs> 한국지리 세계사 나랑 비슷하네. 한국지리 세계사. 제가 역사를 되게 좋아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저는 이제 역사를 되게 좋아했습니다. 지금도 있죠, 그게. <laughs> 아, 너무 귀여운 유니버스 있어요. 중학교 졸업했는데 고등학교 입학을 아직 못해서 나도 얘기하고 싶어. <laughs> 이거는 고등학교 2학년이 돼야 고를 수 있어요, 우리 동생. 그래서 입학한다고 막 고를 수 있는 게 아니에요. <laughs> 아, 진짜 웃기다. 입학한다고 그냥 막 고르고 그런 거 아니에요. 예. 1년 더 다녀야 돼요. 알죠, 우리 동생? <laughs>